2026년형 쉐보레 실버라도 1500은 픽업트럭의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로 다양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세 가지 trim으로 출시됩니다. 워크트럭, Work Truck, LT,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트레일보스, Trail Boss입니다. 각 trim은 고유의 특징과 성능을 갖추고 있어 일상적인 작업부터 오프로드 주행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워크트럭은 기본형 모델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적합합니다. 표준 배터리 팩을 장착한 경우 EPA 기준 약 286마일, 약 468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54 8 9부터 시작하며 확장형 배터리 팩을 선택하면 최대 424마일, 약 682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68.295입니다. 최대 배터리 팩을 선택하면 최대 493마일, 약 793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76,295입니다. LT trim은 보다 향상된 편의성과 기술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표준 배터리 팩으로 약 283마일, 약 455km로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62.95입니다. 확장형 배터리 팩을 선택하면 최대 450마일, 약 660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71.095입니다. 최대 배터리 팩을 선택하면 최대 478마일, 약 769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92.295입니다. 새롭게 추가된 트레일보스 trim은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모델로 2인치 lift-up 서스펜션, 35인치 all-terrain 타이어, 18인치 휠을 장착하여 험로 주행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trim 전용 terrain 모드를 통해 저속 주행 시 사륜 조향 기능을 향상시켜 불규칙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확장형 배터리 팩을 장착한 경우 약 420마일, 약 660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72.95입니다. 최대 배터리 팩을 선택하면 최대 478마일, 약 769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가격은 88,695입니다. 실내에는 17.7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과 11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모든 trim에서 제공됩니다. 또한 Super Cruise, Super Cruise 기능이 LT와 Trail Boss trim에서 제공되어 고속도로에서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하며 견인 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ltiflex Midgate, Multiflex Midgate 기능을 통해 적재 공간을 최대 10피트 10인치 약 3.3m까지 확장할 수 있어 다양한 적재 요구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쉐보레 실버라도 1500은 2025년 여름부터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며 double cab과 crew cab 모델이 우선 생산되고 regular cab 모델은 7월 중순부터 생산이 시작됩니다. 생산은 인디애나 주 포트 웨인, 멕시코 실라오, 캐나다 오샤와의 GM 공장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trim과 기능을 갖춘 2026년형 쉐보레 실버라도 1500은 픽업트럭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소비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